다음 소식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네, NFT Garage 시리즈 식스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할 말을 하려면은 진짜 많고, 네, 그런데 혹시 지금 어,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NFT Garage 구매해 본 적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은 이번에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 계세요? 없나요? 어, 패스. 캐로로님 패스. 어, 없으세요? 어, 만약에 이제 구매를 하실 계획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좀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도 사실 조금 하, 아리까리 하거든요, 사실. 일단은 요번에 바뀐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최대한 그런 거를 중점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NFT Garage 시리즈 파이브의 어, physical 모델 신청이 이제 미국 시간으로 팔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이후에 이제 미국 시간 기준으로 팔월 삼십일일 시리즈 식스가 이제 발, 발매가 됩니다. 이번에 공개된 내용을 살펴봤을 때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어, 좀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요. 두 가지 종류의 팩이 판매된다는 네, 것인데요. 네, 기존과 동일한 이십오 달러에 판매가 된 standard pack, 그리고 새로 추가된 팔십 달러의 프리미엄 팩이 네, 그것입니다. 네. 네, 이 standard pack하고 프리미엄 팩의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네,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이번에 나올 모델들에 대해서 먼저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딱 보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웹사이트에는 요렇게 소식이 어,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제 physical diecast 모델은 super rare로는 이제 사 종이고 ultra rare 한 종. 그래서 기존 시리즈 파이브까지는 그 physical car가 이제 다섯 가지였는데 이번에 프리미엄 팩이 출시가 되면서 어, 추가된 자막 한 종이 더 추가가 됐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총 여섯 가지의 모델이 이제 physical diecast로 이제 발매가 됩니다. 어, 그래서 super rare 모델 같은 경우는 육십구 셰벨 에스에스 삼구육, 어, 이미지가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요게 육십구 셰벨 삼구육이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라이브 영상으로 이제 공개를 해드렸던 이제 포르쉐 칠십팔 포르쉐 구삼오가 이제 요게 공개가 됐고, 그리고 십팔 닷지 챌린저 에스알티 데몬은 이미지가 어디 있었지? 여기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 그리고 애스턴 마틴 발할라 네, 컨셉이 요겁니다. 네, 요렇게 총 네 가지의 슈퍼 레어가 어, 공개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ultra rare. <laughs> Ultra rare는 천구백팔십팔 지프 왜거니어. 아, 근데 울트라 레어를 왜 이걸로 선정을 했는지 참 이해가 안 돼요. 어, 저도 개인적으로 애스턴 마틴이 색깔도 그렇고 카드랑 요게 약간 다크한 컬러로 카드 아트로 나오면은 좀 예쁘게 나오거든요. 어, 저도 그래서 개인적으로 에스, 의외로 애스턴 마틴이 좀 더 예쁘게 나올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울트라 레어도 당연히 예쁘게 나오겠죠. 이게 금색 골드 카드의 그 영롱함이 진짜 이거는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핫휠 수집씬에서 봤을 때는 약간 비주류의 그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중적인 선호도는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어, 요번 시리즈 식스에서의 중점은 그 프리미엄 팩으로 가서 자막 버전을 득템하느냐, 아니면은 일반 standard pack을 까가지고 ultra rare나 exclusive 그 엔에프티를 받느냐, 요거의 싸움인 것 같거든요. 어, 요 확률적으로 어떤 게 좀 더 유리한지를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제가 조금 내용을 준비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막 버전이 일단은 또 한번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프리미엄 팩에서 자막 버전이 팔십 불짜리를 까게 되면은 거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건데, 와, 이게 진짜 일단은 이게 렌더링이거든. 제가 봤을 때 렌더링인데 렌더링 상으로 봤을 때는 어, 좀 진짜 예뻐요. 일단 특히 저는 이제 포르쉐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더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구일칠 그 금형 자체가 나쁘진 않거든요. 사실 이미 뭐 나왔던 금형이긴 하니까 미루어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자막 컬러의 스트라이프 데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매치가 진짜 잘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실물로 나왔을 때 정말 좀 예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무한으로 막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기 때문에 몇 개가 발매되는가에 따라서 자막 버전의 그 발매 수량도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희소성이 높게 나오는지도 어떻게 보면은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을 복합적으로 좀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득템 확률이잖아요. 득템 확률.
득템 확률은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super rare 같은 경우 이십삼 점 칠구 퍼센트고, 이제 이십삼 점 칠구 퍼센트라고 하면은 standard pack 쉽게 말해서 네 팩을 까면은 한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한 팩이 이제 이십오 불이니까 미국 달러 기준으로 그 네 팩은 백 불이잖아요. 백 불어치를 까면은 한 개 나올 확률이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운이 좋으신 분들은 네 팩 까가지고 네 개가 다 나오거나 뭐 ultra rare 하나 나오거나 막 이러신 분들도 계신 반면에 네 팩을 까면은 네 팩 다 안 나올 확률도 있다는 말이에요. 실제로 그게 그, 그런 확률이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ultra rare 같은 경우는 삼 점 사칠 퍼센트, 네, 상당히 낮죠. 요거 같은 경우는 시리즈 육 같은 경우의 확률이 이 정도고, 시리즈 오의 확률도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시리즈 오의 확률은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아까 전에 말했던 super rare거든요. 프리미엄 확률이 이십팔 점 칠사 퍼센트니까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시리즈 오 때 더 높았다고 보시면 되고, ultra rare 같은 경우는 삼 점 오구 퍼센트거든요. 그게 삼 점 사칠 퍼센트니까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어, 낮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반적인 확률이 떨어졌고, 이 떨어진 확률은 프리미엄 팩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어, 일반 팩에서 까는 확률이 좀 낮아졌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하면은 이제 프리미엄 팩 같은 경우는 팔십 불로 상대적으로 비싼 대신에 이제 확정이거든요. 그 super rare든지 아니면 자막 포르쉐 구일칠 케이에이치가 확정으로 나와요. 팔십 불 pay를 해가지고 한 팩을 까면은 무조건 physical diecast 하나를 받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super rare보다 자막을 득템을 해야지 제가 봤을 때는 어 팔십 불 어치의 그런 값어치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어 super rare 같은 경우는 이십오 불짜리를 까도 나오는 거고, 자막을 깔려고 팔십 불짜리를 까는 확률이 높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자막이 이제 시장에서 얼마 정도의 value를 형성하는지 이게 진짜 관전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도 요 부분은 이제 처음 나오다 보니까 아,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반영이 될지 좀, 네, 궁금해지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발매 수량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뭐 확률적으로 이런 계산이 된다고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발매 수량에 따라서 총 몇 개가 이제 나오는지가 결정이 되니까요. 시리즈 오 같은 경우는 super rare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 개 정도였고 ultra rare는 천오백 개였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 그 개수가 유지가 될지 아닐지는 아직 뭐 나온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없지만, 이게 시리즈 사에서 오 넘어갈 때 한 통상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추가로 발매가 됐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걸로 미루어 봤을 때는 요번에 시리즈 식스도 어, 어느 정도의 발매 수량이 좀 늘어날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 또 이제 오히려 줄었을 확률도 좀 있을 수도 있는 게 어, 예전에 없었던 프리미엄 팩이 이제 생겼잖아요. 프리미엄 팩은 확정 확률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발매 수량 자체가 동일하게 유지가 된다든지 아니면 조금 줄었을 확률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좀 머리가 아파요. 이거 무슨 공부를 하면서 뭔가 이 계산을 확률을 따져야 되니까 와, 이거를 이렇게까지 따져가면서 이걸 해야 되나라는 좀 생각이 들고, 근데 또 안 따지고 뭔가 접근하기에도 좀 애매한 부분이 가격이 싸지가 않거든요. <laughs> 가격이 싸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내가 뭐 솔직히 이십오 불 해가지고 한 개 나오면은 thank you죠. 근데 그렇게 나올 확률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저번에 시리즈 오 때 영상 공개를 했지만 저는 네 팩을 까가지고 한 개 나왔단 말이에요. 그거를 생각을 한다면은 차라리 프리미엄 팩 가가지고 팔십 불 내고 그냥 편안하게 한 개 확정을 받는 게 어떻게 보면 또 나은 거죠. 근데 또 아시잖아요. 저희 멤버십 방에 보시면은 진짜 하, 처음 첫 팩 가가지고 포르쉐 그 울트라 레어 뜨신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걸 따지면은 또 스탠다드를 여러 팩을 까는 게 또 유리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고심이 되는데, 저는 요번에서 오히려 그 지프 왜고니어를 울트라 레어로 뽑아주는 바람에 오히려 여기에 대한 좀 갈등이라든지 고민이 좀 줄어드는 부분이 좀 생겼어요. 자막 버전에 대한 제가 인기가 더 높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 왠지 이상하게 확률적으로 그 집 그 울트라 레어가 더 확률적으로 레어하긴 하지만 모델 자체가 그렇게 선호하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포르쉐 자막 쪽으로 사람들이 좀 더 쏠리는 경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포르쉐 자막이 처음 나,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몇 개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좀 하나를 좀 받아보고 싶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만약에 제가 엔에프티 식스를 간다면은 어, 프리미엄 팩을 한번 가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자막이 나오면은 득템이고, 만약에 슈퍼 레어가 나오면은 어떻게 보면 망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텔에서 전략이 제 생각에는 약간 비선호 울트라 레어를 딱 해놓고 프리미엄 팩을 좀 많이 팔아먹기 위한 좀 전략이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요런 것 때문입니다. 저는 프리미엄 팩이 이제 요번에 새로 나왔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처음으로 이제 프리미엄 팩이 소개되는 시스템이라 가지고 제가 뭐 확실하게 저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요거를 간략하게 또 요약, 요약을 하자면은 어, 팔십 불 내, 내고 비싸게 사는 대신에 확정 받아라. 확정을 받는데 오십오 점 오육 퍼센트의 확률로 자막 버전을 준다 이거예요. 프리미엄 팩을 까면은 어, 한 사십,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은 기존의 슈퍼 레어가 나오는 거고, 오십오 퍼센트의 확률은 자막 버전이 나오는 거니까 자막 버전의 확률이 조금 더 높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막을 받으려면은 무조건 프리미엄 팩을 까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구매 시 반드시 좀 고려해야 될 포인트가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프리미엄 팩이 네, 출시가 되면서 좀 어떤 게 유리한지 좀 꼼꼼하게 따져볼 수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이게 금액이 팔십 불이란 게 이게, 아, 이게 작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 팩에서 그냥 뭔가 까기도 아쉽고 하니까, 만약에 요런 뭐 득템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팩으로는 정, 절대 만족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뭐 거의 한 이백 불까지도 쓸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결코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거기에다가 만약에 꽝이 나온다 이러면은 그냥 돈 다 날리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가 생각했을 때 고려해야 될 상황은 이제 울트라 레어를 선택할 건지 자막을 선택할 건지 이 두 개를 고민을 해야 되고요. 과연 시장에서 자막 버전의 value를 얼마나 책정해 줄 건가. 예를 들어서 자막이 떴어요. 떴는데 내가 산 팔십 불보다 어 시장에서 책정하는 금액이 작으면은 솔직히 프리미엄 팩 갈 이유가 없잖아요. 뭐 시장에서 이제 애프터마켓의 가격이 막 형성되는 게 이베이도 그렇고 가격이 형성된 게 예를 들어서 뭐 한 사십 불, 오십 불에 형성이 된다면은 이게 돈 비싼 돈 주고 자막을 뽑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막 버전이 총 몇 개가 발매가 되는지 요런 부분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그 숫자가 작으면은 생각보다 자막 버전의 그 value가 엄청 높게 책정이 될 거고, 그러면 팔십 불 해가지고 자막 버전을 뽑으면은 이득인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게 안 됐을 때 팔십 불 쓰고 뭔가 뭐 본전치기만도 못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고려해야 될 점은 이제 프리미엄 팩을 살 건지 아니면 일반 팩을 살 건지 아니면 뭐 같이 살 건지 뭐 이런 비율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게 좀 중요한 거거든요. 그 성향에 따라서 이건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나는 좀 도박적인 이런 요소보다는 확정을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냥 깔끔하게 프리미엄 팩 하나 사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고요. 근데 뭔가 울트라 레어도 받고 싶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약간 확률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똑같은 뭐 팔십 불을 샀을 때 하면 한 세 팩 정도를 깔 수는 있잖아요. 세 팩 까가지고 한 두 개 이상 건질, 건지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은 그냥 스탠다드를 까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런 부분들을 대해서 자기의 성향이 아무래도 이제 약간 도박적인 성향이 좀 더 강하다 하시면은 standard pack을 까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ultra pack이라든지 그, 어, NFT exclusive가 뜰 확률이 높잖아요. NFT exclusive 같은 경우는 진짜 비싸게 거래가 되거든요. 그게 실차가 나오는 건 아닌데 통상적으로 시리즈 파이브나 이전 버전을 봤을 때 거의 한 미국 달러로 천 불 이상의 거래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또 노린다면은 또 스탠다드를 까는 것도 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이렇게도 또 생각할 수 있어요. 아예 그냥 까는 게 이득인지 아니면은 그냥 애프터마켓에서 노리는 게 이득인지, 네, 그걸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요즘 시리즈 파이브 같은 경우가 이게 애프터마켓에서는 이제 유에스 달러로 사는 게 아니라, 네, 유에스 달러로 사는 게 아니라 그 플로우라는 코인으로 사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시리즈 파이브 출시했을 초창기의 그 value하고 crypto가 이제 떡락을 하면서 거의 그 가치가 한 반토막 났거든요. 지금 그 반토막이 나면서 NFT 가치도 거의 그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리스크가 좀 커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떡나간 상태에서는 오히려 차라리 안 까, 안 까고 그 돈으로 그냥 애프터마켓에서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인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하, 머리가 좀 복잡해요. 그래서 요번에 지금 제가 여쭤봤을 때 다들 패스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요번에 패스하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매력적인 좀 그 모델들이 네, 많이 사라졌거든요. 왜냐하면 시리즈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슈퍼 레어 같은 경우가 포르쉐 구일일 어, 지티쓰리 알에스가 나왔고, 그쵸? 그게 엄청 인기가 있는 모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그런 수요가 있었고, 그리고 캐딜락 같은 경우도 어, 정말 예쁘게 나왔잖아요. 그 시리즈 파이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예쁘게 나왔어요. 매력적인 그런 모델들이 충분히 있었는데 요번 시리즈 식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매력적인 모델들이 좀 떨어지고, 뭐 자막 버전이 새로 나왔다고 하지만 요것도 새로 나온 개념이다 보니까 좀 아리까리하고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약간 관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고, 저 역시도 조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좀 고민이 생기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걸 그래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결론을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시리즈 포에서부터 시리즈 파이브까지 제가 지켜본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NFT 형태는 아직까지 부정적인 인식이 좀 커요. 부정적인 인식이 커가지고 또 개선돼야 될 그런 과제가 있는 좀 과도기적인 형태의 collecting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단점이 있지만 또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플로우라는 가상화폐를 통한 거래를 애프터마켓에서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가 떡락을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핫휠 엔에프티 가치도 동반 하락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때문에 이 부분에서 오는 상실감이 생각보다 커요. 저 같은 경우도 좀 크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저도 애프터마켓에서 산 것들인데 그게 결과적으로 비싸게 사버린 결과가 되어버렸어요. 좀 데미지가 큰, 크단 말이에요. 앉아서 돈을 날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 접근하는 거에 있어서 좀 고민은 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반대로 이제 crypto 시장이 지금보다 좀 더 성숙해지고 안정화된다면은 이 엔에프티 시장, 그리고 특히 이제 실물 그 피지컬 카하고 연계된 그런 엔에프티 시장 같은 경우는 저는 급격하게 좀 어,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런 투자 같은 경우는 뭔가 리스크를 안고 뭔가 갔을 때 나중 시점에 됐을 때 뭐 몇 년이 지나든 요런 게 좀 성숙해졌을 때 어 약간 떡상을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노리고 만약에 뭐 그런 시장이 성장할 가능성을 노리고 좀 리스크를 안고 선점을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진입한다면은 좀 더 높은 value의 상승, 네, 프리미엄의 상승을 어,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NFT Garage 시리즈 육 소식은 어, 제가 생각한 뭐 아직까지 떡밥이 뭐 그렇게 막 많이 나온 게 아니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발매 수량이거든요. 네, 발매 수량이기 때문에 이게 아직까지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예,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네. <laughs> 예. 자, 제가 말씀드린 거 토대로 어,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방향으로 엔에프티 수집 방향을 잡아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거 지금 엔에프티 육 같은 경우는 진짜 공부하면서, <laughs> 왜냐면 뭐 이거 생각 안 하면은 그냥 돈 쓰면서 그냥 뭐 사면 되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아, 가장 최소한의 금액을 쓰고 최대의 확률적인 그런 수익을 거둬야 되니까 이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는 하고 내가 어떻게 살 건지를 좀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본인 성향에 맞게끔 어, NFT 수집 방향을 잡아 가시면 어떨까 하고 생각 들고요. 그 이후에 뭔가 그 수량, 발매 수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어, 제가 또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은 언제든 뭐 댓글이나 멤버십 단톡방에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엔에프티가 어려워요, 이게. 아직까지 좀 확률적인 부분이 좀 크고 이제 과도기적인 부분도 있고 아무래도 또 저희하고 익숙치 않은 그런 가상화폐하고 또 연계된 그런 거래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좀, 좀 어려워요, 이게. 그래서 익숙하지가 않고 아직까지 이제 뭔가 이거를 체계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그 필요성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뭔가 좀 인식 같은 게 뭔가 선뜻 막 나서기 힘든 상황에서 미리 선점을 해서 좋은 것들 쏙쏙 이렇게 받아놓으면은 또 나중에 됐을 때 이게 막 붐이 생겼을 때는 또 사람들이 이전 모델들을 막 찾기 위해서 막 노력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내가 가지고 있었으면은 좀 더 프리미엄을 노리고 뭐 reselling 하실 분들은 reselling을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